너의 눈, 코, 입,
이게 여러분 이게요 빨리 끝내야지라고 생각하면 더 안 돼요.
아, 천천히 천천히
천천히 최대한.
어, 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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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됐어, 됐어, 됐어. 좋아,
이게 사과게임 어렵습니다. 이게 사실 올림픽 종목 종목
얼굴 돌려 반대로, 반대로.
이게 사실 올림픽 종목 종목
얼굴 돌려 반대로, 반대로.
어, 대성이 형 왠지 뭔가 야, 어디 똥 쌌어.
알까기. 너무 가랭이로 내려와가지고.
아니, 푹 들어갔어.
괜찮아?
시원해, 너무 시원해. 장이 너무 시원한데?
아,
어렵죠.
장이 어렵네요.
어렵습니다. 그런데 이 두 분을 해낼 거라 믿습니다. 우리 승리 탑.
예. 맏형과 막내.
왜 두 분이 좀 어색할까요?
어색하지 않은데 멤버들이 그냥 어색하다고 장난치는 것 같아요.
어색하지 않은데
평소에 자주 연락도 하고 그럽니다.
연락은 안 합니다.
그거 아시잖아요.
아니, 농담이에요.
승리야, 네가 해.
이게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게임인가요?
예.
저 저기 피피에이피 알죠?
이유가 뭐예요?
이거 지금 열풍이에요.
피피에이피 다음 이거예요.
예.
오, 오, 좋아, 좋아, 좋아.
여기에다가 음악 입혀가지고 지금 하는 게 지금 난리예요.
어. 어, 야, 된다, 된다.
여기에 저 비지엠으로 블루가 깔려도 괜찮겠네요.
오.
오! 야, 성공!
아, 역시.
야, 탑과 승리는 어색하지 않다라는 걸.